안녕하세요, 화피입니다. 자, 오늘은요, 유리아쥬 미스트에는 화장품 성분이 온천수 하나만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화장품으로 만들어졌을까요? 과연 효과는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성분 미니멀리즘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성분 미니멀리즘화는 화장품은 적어도 20가지에서 50가지의 화장품 성분이 들어가는데 5가지 이하의 화장품 성분들로 만들어진 화장품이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면 트러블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과연 화장품 성분이 적게 들어간 게 좋은 걸까요? 자, 요즘 대세에 맞춰서 화장품 성분이 딱 한 가지만 들어가 있는 유리아쥬 미스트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이 미스트가 온천수 딱 한 가지의 성분만 들어가 있는 유리아쥬의 미스트인데요. 처음에 이 미스트를 뿌렸을 때 향도 굉장히 좋고 분사력도 좋습니다. 향은 진짜 물냄새예요, 물냄새. 그냥 일반 생수 냄새가 아니라 약간 좀 소독되어 있는 물냄새? 약간 좀 그런 냄새거든요. 처음 이 미스트를 보고 나서 아니 어떻게 온천수로만 화장품을 만들었지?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가능하더라고요. 화장품은 만들어지고 나서 최종 소비자인 고객한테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방부제라는 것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고, 화장품 원재료 자체는 향이 좋지가 않기에 발랐을 때 거부감이 없어야 하며 심신에 편안함을 줘야 하기에 향료도 조금 첨가가 돼야 하고, 화장품 안에 피부에 악영향을 끼치는 세균이 없어야 하기에 멸균 처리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온천수 하나로만 화장품을 만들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나라 화장품 성분 표기법에는 어떻게 가공하였나는 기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생수도 멸균 처리를 하여 방부제가 함유되어 있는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화장품법상에는 온천수를 어떻게 넣어서 어떻게 가공하였다는 표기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소비자는 유리아쥬 미스트에는 온천수 하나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생수를 사서 마시면 물마다 물 맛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 이유가 물마다 무기질이라든가 미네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가공하느냐, 가공할 때 무엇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조금씩 맛이 달라지는 이유가 바로 그 차이입니다.
그렇다고 유리아쥬가 소비자를 속인 것이냐? 그건 아닙니다. 표기할 의무가 없기에 굳이 표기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다만 성분 미니멀리즘화에 대한 마케팅을 하고자 약간의 트릭을 설치한 것이지 소비자를 속인 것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정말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았다면 물은 고이면 썩게 되니 오히려 피부에 큰 트러블을 유발하게 되겠지요. 또한 화장품 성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내가 민감성 피부입니다. 그래서 성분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화장품을 발랐습니다. 화장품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가지 않아서 내 피부에 적합하다고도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민감성 피부라면 피부의 보호막, 즉 지질이라고 하는 피부의 시멘트 역할을 해주는 친구를 복구시켜줘야 하고, 피부의 보호막인 장벽을 복원시켜주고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가야 하는데, 이러한 성분들이 들어가려면 최소 화장품 성분이 10가지는 들어가야 합니다. 물론 화장품을 만드는 사람 마음이겠지만 무작정 화장품 성분이 적게 들어갔다고 좋은 게 절대 아닙니다. 화장품 성분이 한두 가지가 들어가서 피부에 이로운 효과를 아주 적게 가져다 주면서 자극을 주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수돗물을 바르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구매한 화장품이 피부에 이로운 효과를 가져다 주어서 수분 공급, 유분 공급, 피부 장벽 복구, 여드름 완화, 홍조 완화 등등 진짜 실질적으로 내 피부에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결론은 화장품 성분이 많은 것도 화장품 성분이 적은 것도 좋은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내 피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화장품이 가장 좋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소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성분을 볼 수 있는 화해라는 어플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제가 위에 카드를 걸어놨으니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